경기도 화성 동탄 이신도시에서 로또 줍줍이 나올 예정입니다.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청약 접수를 진행한 동탄역 디에트르 퍼스티지 현장으로 시월 중 무순위 물량 이 세대를 공급할 전망입니다. 현재 화성시에서 분양 승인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입니다. 단지는 아파트 오백삼십일 세대와 오피스텔 삼백이십삼 실 규모로 구성됐고 과거 아파트 일 순위 청약 삼백이 세대 모집에 무려 이십사만 사천삼백사십삼 명이 신청했습니다. 사업지는 주변에 동탄 여울공원과 롯데백화점 등이 위치했고 지티엑스 노선이 정차하는 동탄역 등도 가깝습니다. 무순위는 계약 취소 물량 전용 팔십사 타입 신혼부부 일 세대와 일반 일 세대로 구성됐고 공급 당시 분양 가격은 전용 팔십사 기준 최고 사억 팔천팔백육십칠만 원 수준입니다. 최근 아파트 시세는 동탄역 롯데캐슬이 십오억에서 십육억 원대를 형성하면서 당첨자들은 최대 십억 원 수준의 시세 차익이 가능할 것이란 분석입니다. 전세 가격은 분양가와 비슷한 오억 원대로 형성됐습니다. 무순위는 청약 통장이 없어도 신청하고 추첨제 백 퍼센트로 당첨될 수 있으며 화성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및 신혼특공 자격을 갖춘 분들이 해당 물량에 신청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